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소개팅에서 절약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만나는 장소를 야외로 해야 됩니다. 어디 한강 둔치에서 소개팅을 하는 겁니다. 왜? 처음부터 약속 장소를 야외에서 하셔라. 실내에서 만나면 돈 듭니다, 여러분. 커피숍? 오, 처음 만났는데 또 비싼 거 사드려야 되고 10,000원이 훌쩍 넘습니다. 그러니까 여름, 겨울에는 소개팅 금지입니다. 야외에서 처음 만나십시오. 말로 또 상대방을 유혹하는 겁니다. 막 뻐꾸기를 진짜 잘 날려야겠죠. 날리면서 눈으로는 뭘 보시냐? 식사로 가셔야죠. 그래서 이제 공원 밖이나 뭐 한강에서 좀 나와서 이제 시내를 걷지 않습니까? 그런 말을 계속 거는 겁니다. 말을 쭉 걸다가 근데 눈으로는 뭘 보느냐? 싼 식당을 찾는 겁니다. 입은 말하되 눈은 그녀를 보는 게 아니라 주변을 살피면서 싼 식당을 찾는 겁니다. 근데 이게 또 자연스러워야 돼. 딱 가다가 이제 김밥 천국 같은 게 나왔어. 가게 몇 미터 전부터 식사하셔야 되는데 아 배고프시겠네. 아 뭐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죠 하고 딱 우연히 찾은 게 김밥 천국인 것처럼. 아까 비싼 데 지나갈 땐 말로 현혹시켜서 거길 지나간 다음에 아 식사할 시간이 되셨네. 아 배고프시겠다. 아 배고프신데 어디 가까운데 근처 아 여기도 뭐 들어가시죠. 그리고 김밥 천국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녀가 떡라면 시키면 나는 그냥 라면. 그럼 그녀가 마음에 들면 또 떡도 맨 처음에 몇 개 건져줘요. 하지만 그녀에겐 비싼 걸 사줄 수 있다는 걸 어필하는 겁니다. 나는 그냥 라면을 먹지만 너는 떡라면을 먹어라. 난 그냥 라면을 먹겠다. 식사를 하셨으니까 또 나와야죠. 나와서 그러는데 이게 너무 밥을 싼 걸 사주다 보면은 아, 이 남자가 돈이 없나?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돈이 있고 너에게 쓸 마음이 있다는 걸 또 그 다음엔 보여줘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뭐하냐? 입으로는 떠들고 눈으로는 주변을 찾습니다. 그러다가 제일 좋은 가게가 뭐냐? 속옷 가게입니다. 속옷 가게. 속옷 가게가 보이면은 저거 되게 어울리실 것 같은데 저거 사드릴까요? 근데 어떤 보통의 여자분이 처음 소개팅 나와서 사주세요 하는 사람 있긴 있죠. 근데 별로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당신에게, 그녀에게 뭔가를 주고 싶다는 마음을 계속 어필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나가다가 저 되게 어울리실 것 같은데 사드릴까요? 그러면 싫다고 하셔도, 그리고 거길 지나옵니다. 그러면서 계속 그 마음을 중간중간에 비치셔야 됩니다. 한참 지나왔어, 그 속옷 가게를. 아, 아까 그 어울리실 것 같은데, 아, 사드리고 싶었는데, 이 사주고 싶다는 말을 중간중간 계속 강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돈이 있고 나는 너에게 돈 쓸 마음이 있다는 걸 계속 보여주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또 걷다 보면 목이 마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잠깐만 기다려서 하고 음료수를 사러 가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음료수나 뭐 여름이면 뭐 아이스크림 하나 드실래요? 그리고 그런 걸 사러 갈 때 혼자 가시는 겁니다. 혼자. 여기서 잠깐만 기다리세요. 제가 금방 가서 사다 드릴게요 하면서 열심히 뛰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딱 편의점 가서는 뭐냐? 1+1을 찾는 겁니다.
왜? 둘이 가서 그런 거 찾을 수 있기 힘들잖아요. 그리고 그분이 또 되게 비싼 거 드실지도 몰라요. 비싼 거 먹으면 안 되잖아요. 1+1. 근데 또 똑같은 거 두 개 하면 아, 이거 드실래요? 이거 드실래요? 이런 맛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 편의점에는 교차가 있습니다. 1+1이지만 딸기맛, 포도맛이 교차로 된다. 그런 걸 골라서 두 개를 들고 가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음료수나 아이스크림을 살 때는 혼자 간다. 최대한 1+1을 고르고 교차로 구매한다. 저녁까지 맛있게 드시고 그녀와 헤어지고 싶지 않다는 걸 강조합니다. 내일 만나기로 하면 그 동네 공원에서 주무십시오. 주무시고 아침 일찍 그녀의 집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출근하실 거 아닙니까?
아, 어저께 너무 좋아서 출근 같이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다.
이런 멘티로. 소개팅은 언제? 봄, 가을에. 야외에서 잘 수 있을 때. 여러분, 야외에서 잘 수 있을 때 소개팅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거짓말 같죠? 이래서 결혼하신 분이 계십니다. 저는 아닙니다. 이렇게 사소한 거 하나하나 아끼신다면 저처럼 잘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소개팅에서도 절약합시다.
이렇게 결혼하신 분이 있으시다는 거죠?
연극 배우 중 형이 하나 가르쳐 준 거야. 결혼하는 법. 그래서 강의했어, 이걸로.
아, 많은 사람들
아니, 같이 이제 공연하는 사람들. 절대.
잘 살고 계시죠?
몰라. 연락 안 해. <laughs>